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제 미국장의 하락, 그리고 오늘 또 우리나라 하락을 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는 살짝 회복하나 싶더니 쭉 빠지고 있는데 더 이상의 하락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으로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이 와중에 매동도 당연히 나쁩니다. 개인만 매수, 나머지 전부 다 매도 중. 그렇다면 연기금 이 와중에는 뭘 사고 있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셀트리온, 포스코홀딩스, 현대오토에버를 매수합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오늘 일 퍼센트 하락으로 상태가 좋지 않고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아 체감지수도 많이 나쁠 것 같습니다. 환율은 영 점 오 원 하락해 천삼백십 원, 미국 선물은 현재 소폭 반등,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천억 원대 매도가 나타나고 있지만 큰 폭의 매도세는 아니라서 장 막판 조금 회복 기대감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팔 년 만에 산타 랠리를 실패했다는 소식입니다. 조정이 나올지 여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다만 이 와중에도 on-device 에이아이 몇몇 기업들은 계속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동 쪽에서 현재 다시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러자 유가가 급등하고 유가 관련주 오늘 상한가 가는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상용들은 하락이 많습니다. 특히 셀트리온이 최근 들어 많이 올랐죠. 많이 반납하는 모습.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엘비, 셀트리온 제약이 크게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유가 관련주, 해운 관련주, 사료 관련주, 그 반면 약한 섹터는 바이오 관련주가 대부분 급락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하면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기아, 네이버, 엘지화학, 삼성전자우, 포스코퓨처엠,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오일, 에이치엠을 매수합니다. 바이요!